다음 주에 리은이 동생 얼굴 사진 나온대.
네?
보고 싶어?
네.
엄마 뱃속에 동생이 남자였으면 좋겠어, 여자였으면 좋겠어?
어제 동생이 좋아.
아, 아 여자 동생이 좋아?
아, 여자 동생이 좋아?
어디야?
선생님, 이제 뭐 하는 걸까요?
자신 있다던 떡국.
자신 떡국. 응, 응.
일단 국물부터 한번 내볼까요?
네.
자, 참기름으로 좀 볶아줄 거예요.
응. 맞아, 맞아.
반 큰술 정도만, 이백 그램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이렇게 넉넉하게 고기 듬뿍. 다진 마늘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음.
국간장, 멸치 액젓을 살짝 넣어서 볶아주면, 음, 고기를 먼저 한번 볶아줄 거예요.
헉, 굵은 소금을. 네네네. 네.
볶아볼게요. 고기는 뭐 많이 들어가면 좋고, 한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볶아졌죠.
음.
그럼 여기다가 이제 물 넣는 거예요. 물은 일 인분당 오백 밀리리터 정도 생각해요. 사골 육수 같이 섞어도 너무 좋거든요.
어, 음.
뚜껑 하고 끓이면 돼요. 이건 넣어놓고 이제 다 됐고, 위에 보면 기름이 좀 떠 있잖아요.
네네네.
기름을 떠내면 좀 좋을 것 같아.
기름을 떠내면 제가 그냥 살짝, 살짝.
네.
음. 오케이. 와, 진짜 너무 쉽게 잘 알려주시니까. 자, 다름 여러분, 제가 그 요리 선생님한테 요리를 저번에 배우고 왔잖아요. 오늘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떡국을 좀 해보려고 해요. 뚝딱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그 요리
아니에요.
다시 말해줘.
선생님한테
어디 어디. 응.
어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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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도.
요리를 저번에 배우고 왔잖아요. 이제 떡국을 한번 만들어 주려고 무슨
아, 스티커?
응.
리은이가 칭찬 많이 받았네.
뭐?
떡국을.
지도.
자, 일단 참기름에 고기를 좀 볶아 볼게요, 여러분. 고기를 참기름에 마늘을, 국간장을, 자, 그 다음에 소금을 또 좀 넣어야 돼요. 볶아볼게요. 뭐 사골 육수랑 그때 선생님께서 물을 좀 섞으면 좋다고 하셨거든요. 밀듯이 국물이 끓어올리기 시작해서 떡을 좀 넣어줄게요.
리은이도 요리하고 있네. 이거 무슨 요리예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와, 아빠가 또 아이스크림 전문가잖아요.
뭔가 뭔가 어기 약이 부여져. 어기 목이 아파서 어기 부여져요. 약이.
약을 뿌렸어?
네.
아, 목 아픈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을 발명했네.
네.
아, 어제는
와, 애들이 좋아하겠다. 감기 걸린 애들이.
거품.
어?
유나, 엄마가 엄청 맛있게 끓였다 지금. 우와.
어?
안녕하세요.
아, 리나 잘 먹겠습니다 해보자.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이건 응.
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이건 여기 놔두는 거야?
음, 진짜 맛있어. 귀여워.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니 많이 먹을 거야?
네.
음.
음, 음, 음.
<laughs> 따봉했어.
진짜 맛있어? 응, 꼭꼭 씹어야 돼, 떡은.
음,
괜찮지?
너무 맛있는데?
갓김치랑 먹어봐. 너무 맛있다. 음.
음.
아빠 밥 먹고 피비 볼 거예요?
밥 잘 먹으면.
네. 엄마가 가가지고.
엄마가 먹여줘?
네.
이나,
아빠 따라해.
응, 아빠 따라해.
아빠 따라해봐. 요새 아빠 따라하는 걸 좋아해.
응. 음.
음.
잘 먹어.
엄마 뱃속에 동생이 남자였으면 좋겠어, 여자였으면 좋겠어?
모르겠어.
진짜?
보여줘요.
엄마가 이렇게 봐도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 수가 없어.
네. 네?
음.
왜요? 누구예요?
아직은 알 수가 없어.
조금 더 있어야 돼.
리은이 남자 동생이 좋아, 여자 동생이 좋아?
어제 동생이 좋아.
아, 아 여자 동생이 좋아?
아, 여자 동생이 좋아?
어디 아플까?
우리 이제 매패도 가야 되는데 매패.
음, 베이비페어도 가야 되고. 오빠 베이비페어 한 번도 안 가봤잖아.
베이비페어에서 알바한 적 있는데.
응? 진짜? 무슨 알바?
업체 전단지 주는 거.
진짜?
응.
아, 오빠도 알바 좀 해봤구나.
단기 알바 되게 많이 했는데.
내가 알바 진짜 많이 해봤는데. 나 카페 알바, 뭐 예식장, 놀이공원.
카페, 예식장, 놀이공원, 추러스. 엄청 재밌는 얘기들인데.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다 잘렸어. 막 한 일주일 만에 <laughs> 잘리고.
진짜 이건 이거 따로 한번 소파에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여러분 알바 잘린 썰 좀 제가 어, 알바 썰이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다은 알바 썰.
<laughs> 베이비페어 가면 거기서 아기 옷이나 유모차, 뭐, 음, 뭐 젖병 뭐 이런 것도 다 전반적으로 볼 수 있고, 어, 뭐 체험도 할 수 있을걸?
그러니까 모든 게 있던데.
임신 체험. 그리고 막 모유 마사지 하는 거 막 이런 거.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기형, 일 차 기형아 검사를 해.
어.
일 차 기형아 검사랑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날 입체 초음파 보기로 한 거 알지, 오빠?
음.
입체 초음파를 다름이 여러분께 가장 먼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입수. 다음 주에 리은이 동생 얼굴 사진 나온대.
네?
보고 싶어?
네.
아니, 리가 활동을 활발하게 해가지고.
어, 어,
아! 손가락 손가락. 어, 안녕했어 방금.
어, 척추, 척추.
척추 척추. 그렇지. 엄청 컸어. 일곱 밤 더 자고.
아빠 찰칵.
찰칵.
어. 엄마, 더 보고 싶어.
음.
아빠, 엄마 천천히 먹어.
엄마 천천히 먹으래.
나 좀, 나 좀, 엄마 좀 또 갖고 올게. 아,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네.
엄마는 빨리 먹어. 그리고 천천히 먹어.
그래, 엄마 천천히 먹어야 돼.
이현이도 천천히 먹었는데.
응, 그래야지 안 체하지.
음, 엄마 토했다. 엄마 토했는데.
엄마 토하는 거 아니고 입덧 때문에 <laughs> 헛구역질하는 거야, 헛구역질.
엄마 천천히 먹어.
이렇게 웩웩거리면, 아, 알았어. 천천히 먹을게. 걱정해줘서 고마워.
더 있어?
응, 오빠도 더 먹을 수 있어.
응, 나도 더 먹으려고.
와, 오.
음.
아,
아.
두들겨서 먹을 수 있어.
오, 진짜?
우와.
오유.
꼭꼭 씹어 먹기. 아, 여러분, 제가 요새 이 탄산 음료가 없으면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서.
피해. 안 되나요? 여기다 둘게.
<laughs> 아, 리은이 임신했을 때는 커피를 그렇게 마셨거든. 요새는 탄산을 안 마시면 미칠 것 같아서 그중에 최고는 맥도날드 맥피즈.
아!
왜?
끝났어.
뭐가?
맥피즈.
맥피즈 끝났어?
내가 아까 여보 거 사올라 그러다가 맥피즈 주세요 했는데 잠시만요 그랬더니 아, 저희 행사가 종료 이제 없어요? 그랬더니 네, 그래서 그냥 그냥 왔어.
진짜야? 아, 어떡해.
맥피즈 나도 먹고 싶었는데.
어떡해. 나 거의.
아니, 맥도날드 스낵랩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소세지 스낵랩이고 맥도날드 그 과일 들어간 음료에서 중, 음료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골드 맥피즈인데 둘 다 이렇게 짧게 팔아.
음. 음. 아니, 그리고 파이도 애플파이가 제일 맛있었거든? 근데 왜 파이도 왜 맥도날드 열일 좀 해주세요.
왜 많이 걷자.
<laughs> 오빠는 처음 보는 나의 몸무게, 몸 상태일 거 아니야.
임산부자 당연하지.
나름 좀 날씬한 모습만 오빠가 봐왔다가 요새 좀 퉁퉁하니까.
퉁퉁도 아니다. 아직까지는.
나 요새 거울 보면 방귀대장 뿡뿡이 텔레토비 이런 <laughs> 느낌인 거야, 거울 보면.
방귀 대장은 맞아.
아빠,
<laughs> 임산부분들 이거 지금 보고 계시면 저만 그렇게 방귀 끼나 <laughs> 쉴 새 없이 나와가지고.
아빠, 배려요.
방구 얘기하려고 그런 건 아니지?
음, 어, 그치, 그치.
<laughs>
<laughs> 오빠는 진짜 옛날에 그랬잖아. 내가 몸무게가 막 많이 쪄도 어, 그, 그, 그게 진짜, 진짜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요새.
귀여울 것 같다고. 응. 귀여워 지금. 응. 응, 응.
나는 이제 내가 거울 보면은 너무 텔레토비 같고 방귀대장 뿡뿡이 같고 몸이 스트레스인데 오빠는 더 나를 막 사랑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진짜 되게 좋아, 그냥. 그래서 뚱뚱해지고 있는 내 자신을 나도 이렇게 사랑하게 되는.
나의 기준에서 지금 이다은은 아직도 되게 마른 사람이야.
아, 근데 아무튼 좋다고. 다음 주에 일 차 경화검사도 있고 하잖아.
응. 응. 아, 좀 긴장되네.
아, 그치. 요게 또, 또 이제 중요한 첫 관문이란 말이지. 요거 또 잘 넘겨가지고 남은 임신기간 또 잘 다 같이 버텨보자, 오빠. 알겠지?
에이.
이거야.
자, 다 같이 화이팅 하는 거야. 리은이도 화이팅 해야 돼. 리은아, 그렇게 막 괴물처럼 하지 말고.
하이파이브.
하나, 둘, 셋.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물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 잘했다.